자, radiation, 이게 방사 또는 복사라는 뜻이에요. 같이 한번 볼까요? The sun produces great amounts of thermal energy. 태양은 produces, 생산합니다. Great amounts, 엄청나게 많은 양의 thermal energy, 열 에너지를 말입니다. But 하지만 there's no matter, 물질이 없어요. Between Earth and the sun, 태양과 the earth, 지구와 그리고 태양 사이에는 no matter, 물질이 없습니다. 자, 어떤 물질이 없다는 거냐면 보세요. To which it can transfer that energy. 에너지를, 여기서 that energy는 태양에서 나오는 그 따뜻한 에너지를 transfer, 다른 곳으로 연결 운반시켜 줄 그 matter, 물질이 없다는 거죠. So 그래서 energy, 태양 에너지는 can reach Earth, 지구까지 도달할 수 없습니다. By conduction, conduction이 뭐예요? 전도죠. Or convection, 대류죠. 전도 또는 대류에 의해서 지구까지 도달할 수 없다 이거예요. The sun transfers, 태양은 transfer. 자, 이제 transfer이 뭐냐면 transfer bundles of energy. Bundle이 원래 다발이란 뜻인데요. 다발이라는 거는 많은 양을 뜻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에너지를 transfer, 전달합니다. 자, that can move through matter. 물질을 through, 통과하여 move, 움직일 수 있는 많은 양의 에너지를 transfer, 전달한다 이거예요. 자, an empty space, 비어 있는 빈 우주. 그러니까 우주, 이제 우주 속에 있는 물질이 없잖아요. 우주는 그냥 빈 공간이니까 비어 있는 우주 그리고 matter, 어떤 물질을 through, 통과하여 move, 움직일 수 있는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Bundles of energy that move through matter. 물질을 through, 통과하여 move, 이동하는 이 많은 양의 에너지를 are called radiation, 방사라고 불려집니다. 또는 복사라고 불려집니다. 자, 여기 그림에 보면 태양에서 나오는 이 열 에너지죠. 이 열 에너지가 지구까지 도달한다는 거죠. 오케이? 자, you sense some bundles of energy. 여러분은 이 태양의 약간의 많은 양의 이 에너지를 sense, 느낄 수 있습니다. With your eyes. 여러분의 눈으로 말입니다. 자, 눈을 딱 떴을 때 눈이 부시죠. 그러면 그 이유는 뭐, 왜 그럴까요? 그 눈 안으로 그 태양의 그 가시광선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가시광선은 또 에너지고요. This radiation, 이와 같은 발산 또는 방사, 복사는 is visible light. 이게 바로 가시광선이에요.
You sense, 여러분은 또 느끼는데 other, 다른 bundles of energy, 그 많은 양의 에너지를, 태양 에너지를 with your skin, 피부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해수욕장에서 일광욕을 할 때 피부가 까맣게 벌겋게 이제 타는 거, 이것도 이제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이 그 열 에너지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Bundles of energy that carry heat, 열을 carry, 가지고 있는 이와 같은 많은 양의 에너지는 are called, 불리어지는데 infrared radiation. Infrared는 적외선이에요. 적외선 radiation, 방사 또는 복사라고 are called, 불리어집니다.